잠깐만, 지금 팔로우한 거야? 잠깐만.
미안해요. 미안해요. <laughs> 팔로우한 줄 알았어요. 팔로우한 줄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 너무 응원합니다. 꼴찌를. <laughs> 도발 한번 하고 와. 이렇게 된 거 도발 한번 하고 와. 우선 온내님 정말로 사랑하고 애정하고 어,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누구 누구시죠? 아, 죄송한데 저 죄송합니다. 누군지 모르겠네.
자,
아, 저는 아, 아무것도 아니고요.
아니,
<laughs> 아, 아니에요.
미안해요.
저는 어 팔로우할 가치도 없는 사람이라.
아, 진짜 그런가.
<laughs>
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오늘 벌칙 보셨죠? <laughs> 오늘 애교.
근데 아 진짜 근데
말씀하시는 거죠?
네네.
어디서 저렇게 같은 것만 <laughs>
나쁜 말.
제가요 이거 구글 검색해서 어 뭐지 트위치 애교 쳐가지고 제가 오십육 개의 단문을 다 읽어보고 진짜 개 거지 같은 것들만 뽑아온 겁니다.
아.
개 거지 같은 네 가지 딱 뽑아왔거든요.
와우.
그래서 이 네 가지는 조금 이따 투수들한테 마지막 꼴찌분이 걸리면 그분에 대해서 어떤 애교를 듣고 싶은지 투표를 받아서 일 등한 애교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투수분들은 그때 많은 투표 부탁드리도록
와.
정말 싫다.
하겠습니다.
솔직히 뭘 해도 손해야. <laughs>
맞아.
맞아.
아 저는 솔직히 여러분이 상대는 아니고 그냥 타이틀 쟁탈전 타이틀 방어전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뿐 애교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 저는 일 등을 목표라서요.
<laughs> 아.
예.
아, 애교하고 싶으시다고요?
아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아, 그니까 하고 싶었는데 하고 싶은데 좀 아쉽다 이런 건가?
<laughs> 아니 듣고 싶은 대로 들어요.
우리가 만약에 어? 그러니까 애교는 하고 싶은데 질 것 같진 않다.
아 아니죠, 아니죠.
아니지, 아니야.
아 아니지, 아니지. <laughs>
애교도 하자.
아 나는 온내님 애교하는 게 너무 듣고 싶더라.
너무 시키고 싶다, 청하님 진짜.
어 나는 온내님 애교가 너무 궁금하더라.
저는 청하님 애교 너무 시키고 싶어요.
<laughs>
너무 재수없어요 지금. <laughs> 너무 재수없어요.
너무 마음에 드는 겁니다. 여기서 와중에 순냐님이 조용히 탑승을 하고 계시는데 순냐님, 저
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네.
순냐님의 애교 타이틀 꼭 듣고 싶습니다.
제가 바로 넘겨드릴게요.
맞다, 맞다.
<laughs> 오케이. 그럼 다들 각오가 된 것 같으니까 우선 우리 일 라운드로 가보시다.
깽기발로 갈까요?
진심이네.
잠깐만 나 빼고 다 들어간 거구나.
뭐야, 느리, 느리신 분 뭐야? 왜 이렇게 느려? 누구야?
아 죄송, 죄송.
뭐야? <laughs> 준비 안 된 사람 누구야?
아 죄송, 죄송. 아 죄송, 죄송.
<laughs> 저 하기 전에 할 말 있어요.
뭔데요?
음? 우리 시청자분들 저만 미션이 안 걸려 있습니다.
아! <laughs>
<laughs> 저만 미션이
어허라. 이건 안
아니,
안 걸려
되지.
이건 좀
있습니다. 저
아 미션을
그렇네.
약간 의욕이 나지 않습니다.
걸어야지.
<laughs>
이거, 이거 할 말 안 나시겠구만.
네, 할 말 끝났습니다.
어?
네, 시작해도 좋아요.
오구오구.
그러니까 그냥 시작할게요. 어, 나네?
응 맞아, 맞아.
야, 나 씨, 유튜브 또 들어있어.
어?
아!
미션 왔다. 꼴등하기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 꼭 미션 성공하셨으면 좋겠다.
자, 걔.
아니.
어, 미션 꼭 성공하시길 바래요.
꼭 저렇게 말하는 사람들이
음.
<laughs>
아! 안 돼!
어 운이 좋아, 운이 좋아.
안 돼!
저리 가.
아!
<laughs>
오.
오.
어, 뭐야, 이거.
나쁘지 않아요. 음.
아 내가 먹을 수도 있던 거였는데 너무 아쉽다.
<laughs>
훅훅.
낙이야. <laughs>
낙이네.
저요? 나 왜 자동 진행이 됐지?
맑음 낙 줬어.
와, 낙방지구 삼천 원.
삐.
아이고 좋다.
야, 할머니 쫓아가는 것 봐. 어? 윷! 야!
오.
윷이다!
오.
헉!
율.
투유, 투유, 투유
와, 뭐야, 뭐야,
이거 뭐야?
보셨습니까?
뭐야, 뭐야, 뭐야.
보셨습니까?
해주지 마세요.
안 돼!
윤윤낙 뭐야.
이거 뭐야, 뭐야?
윤윤낙이면 어떻게 되는 거죠? 윷으로 가고, 야, 이렇게 된 거 얹어. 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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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얹어!
그럼 이걸 제가 또,
저게 맞나.
헉!
아,
먹나? 아! 지금 이러면 할머니, 할머니 먹겠죠?
음량.
이럴 수가, 이럴 수가, 이럴 수가.
<laughs> 이걸 또,
아!
와, 뭐야.
어?
어,
음량.
어이, 이걸 또 먹으시네?
할머니 불쌍해. 할머니 불쌍해.
<laughs>
노인 공격해.
아, 너무 쉽다. <laughs>
아 역시 이건 운이라 어쩔 수 없어.
이거를 여기까지.
아, 오케이. 역시 운은 어쩔 수 없죠.
무효 무효.
설마. 아, 설,
어?
아.
아유, 깜짝이야.
와 이런.
이게 뭐가 나온다고?
더 던던 더 던지고.
자, 저, 아니, 뭐야.
너무.
나도 저런 거 나오고 싶다. 유시랑 뭐랑.
어, 잠깐 이거 나 아직 살아있나?
허허.
나오고 싶다.
아하 이 애매한 것을 어떡하면 좋을까.
뭐지? 진짜 핵인가?
오케이.
어떻게 해야지?
뭐?
아니.
오.
와, 진짜 핵인가?
<laughs> 아 오맑음 사기 그만 쳐.
아하, 아이고 할머니 들어가세요.
아 오맑음 그만해.
할머니 너무 고생 많으셨네요.
아, 할머니 불쌍해.
아이고 우리 무당 우리 강신이도 고생 많으셨네요. <laughs> 야!
아, 언니 뭐야?
나도 사라졌어.
아 나 벌금 압도적이야. 어쩔 거야.
아이고 아이고야 들어가세요.
나 하나도 없어.
<laughs> 아,
나 벌금 압도적이야,
뭐라.
아이고 들어가세요.
세상에.
<laughs>
아니 뭐지? 아니 진짜
아 오맑음 그만 잘해.
진짜 뭐지?
이거 솔직히 이거 솔직히 방장 사기맵 한 거 아니죠?
아, 이거 진짜 어쩔 수가 없네. <laughs> 아, 그럴 리가요.
와 진짜 방장 너무 치사하네.
언제나, 언제나 저는 어, 진심으로, 진심으로 하고 있으니까. 이게 바로 진심 보셨습니까? 이게 바로 진심입니다.
아니, 이렇게 유시 안 나오는데.
아 진짜 치사하네, 치사해.
<laughs>
세 개 안 업어서 불편하대요 지금. <laughs> 뭐야?
어, 저는 다 나왔어요. 저 말 다 나왔습니다.
아, 맞네.
아니 나도 나도 하고 싶다.
아, 이거 일 등 하게 생겼네. 아, 정말. <laughs>
아니 나는 왜 걔밖에 안 나와?
오구오구.
나는 왜 걔밖에 안 나와?
이게 이게 그렇지.
아니
그렇지. <laughs>
<laughs> 아니 나 돕고 놀아야지.
아 일단 맑음님부터 잡고. <laughs>
진짜 너무하다.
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? 뭐야!
어, 나
<laughs>
이게 참 어렵구나.
여기서 뭐를
어, 이거 잘못하면 잡히긴 하겠다.
아 이거 어떡하냐.
아, 제가 살살 던져야겠죠? 오케이, 오케이. 어. <laughs>
백도 할 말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? 잠깐만요.
못하는 거죠.
넘어가세요? 아니
지금 혹시 투명막에 가로막혀 있나요? 너무 못
백도 할 말이 뭐지?
저런 저런
지나간다 하시는 것 같은데?
결계인가?
저런 저런
이상하다.
어, 저 도망가야겠죠?
이게 다 순 이거 다 온네님이 꼴찌 미션 성공하려는 큰 그림 그리시는 거잖아요.
티티.
우리 모르는 척 해 줘야죠.
아, 알겠습니다.
맞죠?
이걸 또 이렇게, 어!
아이고, 그 와중에 옴념 맛있다
아유 운빨 망게임.
어, 윷, 윷, 윷 나왔다.
맛있다. 요즘 어?
잠깐만요. 송아님도 이제 하나도 안 나간 거죠?
아, 음.
맞아요.
나도, 나도 도망쳤어.
지금 두 분이서 꼴찌 대전하고 계시거든요, 지금. <laughs>
어 다행이다. 약간 위로가 된다.
뭐래.
그거 알아요? 지금 순냐님이, 아니, 순냐님이 지금 조용히 계속 하나씩 들어가고 있어요.
맞아, 맞아.
맞죠?
순녀님이 제일 일 일 등 제일 하기 편한 그거야 지금.
원래 잘하는 사람은 조용히 하는 거예요.
맞아요. <laughs>
아하.
아, 누가 입을 털어.
그렇구나.
아, 오케이. 무섭네, 이거.
누구한 도모 쫓아오는 사람이 없는데요? 저 죄송한데.
그러게.
쫓아오는 사람이 없거든요.
일단은
죽이지 마!
죄송한데 또
이럴 줄 알았어!
<laughs> 아 너무 킬각을 잘 봐.
아, 사라지셔야겠다.
야, 이거 백돌 하신다고? 야, 두 개 막으셨어.
운빨로 뭐 끈 맞춰서 해야 돼?
아이고,
아.
너무 달아. <laughs>
뭐야?
너무해 진짜.
너무 달아.
아 이게 뭔 일이야.
혹시 진심으로 하고 계신 거 맞죠? <laughs>
지금 벌금 두 번 어떡하세요?
아 이걸 지금 알았네.
<laughs> 지금 벌금이.
아이 뭐 이거 운빨로 하는 건데 뭐.
아, 다들 진심이 부족하시네요.
저 근데 이거 사 인 게임인데 왜 두 명이서 하는 거예요?
그니깐요.
그니까요. 이상하다.
너무 너무하시네요.
아우, 달다 달아.
걸로 잘 한번 할머니가 저 잡을 수 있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.
아, 이거 게이지가 있는 거였구나.
<laughs> 할머니한테 역전 당할지 안 당할지 봐야겠다.
아 제발 걸 나와서 저거 잡았으면 좋겠다. 제발. <laughs> 아 제발 윷 윷도 필요 없고 걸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.
<laughs>
아 이게 안 나오네.
어.
아 잡았어야
자, 먼저
이런.
됐는데.
들어갑니다요. 아, 이것도 유치 나와버렸네.
아니, 이거는
어?
아니 진짜 너무해.
아유,
진짜 성의
와
자, 우선
진짜
없냐고.
너무해.
너무해. 다 들어가잖아 이러면 아닌가?
도로 고린 한번 가고요.
오맑음 그만 잘해.
아, 아니, 아니,
아니네, 아니네. 아.
저 지금 도 나오시면서 잡을 수 있어요. 지금 도 나오면? 도 나오면?
송아님, 송아님 도요 제발 도.
무조건 도 나와야 돼.
그니깐요,
도.
송아님 도요 도.
도.
도 나와야 돼 도.
아시겠죠?
무조건 도 나와야 돼.
도 꼭 해야 돼요. 아시겠죠? 아, 나 제발 아니.
제발 도, 도. 아. <laughs>
아,
<laughs> 송아님 뭐해?
아 나도 안 그러고 싶었는데.
아니면 백도.
백도 나와라.
낙이나 백도.
아.
아, 정말로 쉽다 쉬워.
아,
뭐야?
어? 송아님 꼴등이시네.
그러면 꼴등은 송아.
아 무슨 소리예요. 전 전원 다 지금 올인당했는데.
아니 송아님 꼴등이시네. 그래서.
아니 다 다 올인당했는데 왜 내가 꼴등이에요.
그니까 꼴등이시죠?
님들도 꼴 님들도 올인인데.
그니까 꼴 아니요. 그니까 꼴등이시죠?
<laughs>
<laughs>
아 뭔 소리예요 이게.
자, 자, 다들 꼴찌들 조용하시고요. 아유, 진짜, 아유.
맞죠, 맞죠.
아유, 다들 정말 운, 운도 실력이신 거 아시죠? 우선은 다들.
맞죠.
그쵸?
어,
<laughs> 어.
아 맑음님.
진송아 애교 기원 일 일차.
난 맑음님이 꼭 윷놀이 빼고 다 꼴찌했으면 좋겠어.
<laughs> 어떡하지? 벌써 일 등 하나 해가지고.
운만 좋고 다 꼴찌했으면 좋겠어.
아, 어떡하지? 하나 일 등 해놔가지고 이거 안전빵에 들어간 것 같은데.
그러면 일단은.
너무 쉽다, 너무 쉬워.